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곳은 이천십팔 년 어촌마을 전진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한 주전 어촌체험 휴양마을입니다. 같이 구경해 보실까요? 울산광역시 동구에 위치한 주전마을은 지난 삼십 년간 그린벨트 지역으로 지정되어 깨끗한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어요. 저기 해녀분들이 계시네요. 저희 마을 대표 체험은 해녀 체험인데요. 현직 해녀분들에게 직접 물질을 배울 수 있어요. 수심이 얕은 체험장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해녀분들이 채취한 수산물로 해녀 밥상 체험도 할 수 있어요. 손질부터 요리까지 직접 하셔서 이렇게 한상 가득 차려주신답니다. 음, 보기만 해도 군침 도네요. 도자기 체험도 가능해요. 지역 도예가 선생님이 직접 오셔서 지도해 주신답니다. 가족은 물론 연인들도 즐겁게 하실 수 있는 체험이에요. 울산 십이 경 중 하나인 몽돌 해수욕장은 명성에 걸맞게 경치가 아주 뛰어나답니다. 동해로 놀러 오신다면 꼭 저희 주전마을로 방문해 주세요.